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인지를 자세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어제 보았던 24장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그 땅에 들어가 자유민이 되고 그들에게 허락된 자유로 어떠한 삶을 선택하여 살 것인지에 대한 하나님의 지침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유가 실현되어지는 가장 기초 단위가 가정이었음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자유만큼이나 하나님이 그 땅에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공평과 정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정의로움 속에서 또 공평함과 공정함 속에서 인간답게 대우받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가는 세상, 그런 사회 규범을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어제도 우리가 전제했습니다만 사실 이 성경이 기록되어진 신명기가 기록될 당시의 세상을 보면 그 세상의 배경이 지금 고대사회, 씨족국가 중심의 고대사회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두고 읽어야만 합니다. 오늘 25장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이라고 말합니다. 재판을 청하는 것. 이것이 일상생활에서 크게 적용되어졌던 세상이었을까요? 고대 사회는 오늘날처럼 법이 앞서는 세상이 아니었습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법치국가라고 하는 우린 테두리 안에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고대 사회는 법이 아니라 무엇이 우선되는 세상이었을까요? 힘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이 앞서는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내가 잘못했어도 내가 힘이 세면 그러면 그 약한 자들에 비해서 벌을 덜 받는 세상, 아니 아예 벌을 받지 않을 수도 있는 세상이 고대 사회였습니다. 사실 오늘날의 그런 사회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법치국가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실상이 고대 사회의 세상의 모습과 오늘날의 모습이 크게 다르지 않음을 느낄 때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러나 적어도 이와 같은 고대 사회의 일반된 세상의 문화, 힘의 논리가 앞세워져서 항상 이것이 정의로움이고 이것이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에 있던 세상에 하나님이 재판이라고 하는 제도를 만들어서 억울한 사람, 또 혹은 무언가 정의로움에 나의 삶을 판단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비추어 보고 관계를 규명할 수 있는 제도를 갖게 됐다는 것은 고대 사회에 있어서는 아주 놀랍고 또 획기적인 그런 하나님의 방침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먼저 전제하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시비가 생겼을 때 재판을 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었다는 것을 전제하고 보면 하나님의 정의라고 말하는 것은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뒤에 나오는 재판에 대한 기준이 나오죠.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정의라고 말하는 것은 무조건적인 용서가 정의가 아닌 겁니다. 그건 정의가 아니라 은혜죠. 구원에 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은 은혜입니다. 그러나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 은혜 이전에 그 공의로움이 먼저 해결되어야 한다는 사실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을 설명할 때도 그래서 항상 무엇을 전제합니까? 우리가 구원 얻음에 관한 은혜 이전에 하나님의 정의가 어떻게 실현되었는지를 먼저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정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가 반드시 대가 지불되는 것을 원칙으로 하십니다. 죄가 있다면 반드시 죄에 대한 벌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원리이고 원칙이라는 거죠. 그러나 이 죄에 대한 대가를 내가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내가 받을 수 없을 만큼의 큰 죄악이므로 그 모든 죄를 어떻게 하셨다고 말씀합니까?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재판하시고 판단하시나 그러나 그 모든 죄악의 근거를 이제는 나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그 모든 죄가 전가되게 하셔서 예수님이 죄를 다 담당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대신 지불하는 것은 아무런 법적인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죽음으로만 해결받을 수 있는 죄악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죄 있는 인생들에 대한 죄를 죄 없으신 예수님이 대신 짊어진 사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의 방편인 동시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된 장소이기도 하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악하다 하는 것. 여러분, 이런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필요한 삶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흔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만연되어진 문화라고 말하는 것, 그 중에 하나가 사실 이제는 좋은 것도 좋다 말할 수 없고 나쁜 것도 나쁘다 말할 수 없는 그런 공동체의 되어짐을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변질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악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관하여서는 이것이 죄다, 악이다 라고 소리낼 수 있는 공동체가 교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죄악의 문제를 다루는 것조차도 비평적인 태도 없이, 아무런 비판적인 자세 없이 그저 수용하기만 한다면 여러분, 이것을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고 이것을 정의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표준에 하나님이 그것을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더불어 그것을 죄라고 규정하신 것에 관해서는 철저히 교회가 이것에 관하여 용납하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자세를 갖는 것은 중요한 본이 되는 태도라고 말할 수 있겠죠. 세상이 모두의 인권을 이야기하고 그 인권의 중심에 동성연애나 수많은 죄악된 삶의 방식을 용납하고 또 그것을 받아들인다고 해서 교회가 그런 죄악된 삶의 태도를 무조건적으로 수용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공평과 정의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물론 그와 같은 아픔 속에, 그와 같은 죄와 같은 삶의 방식에 노출된 이들의 삶을 위하여 아파 기도하고 형제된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으로 용납할 수 있는 믿음의 태도는 물론 필요합니다만, 그러한 삶의 양식과 태도를 비평 없이, 비판적인 사고 없이 수용하는 것을 사랑이라고, 공평이라고, 정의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가치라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교회 안에서 잘하는 것도 칭찬하는 것에 인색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뭔가 상을 주는 거나 칭찬하는 것조차도 이제는 서로가 눈치 보고 하지 않는 일이 되어버렸다는 어떤 목사님의 고백을 들으면서 굉장히 마음이 아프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 때문이죠. 예전에는 연말이 되면 전도상 이런 걸 교회가 많이 시상하기도 했다고 해요. 어느 순간 사라졌습니다. 이유는 그것으로 빌미 삼아서 마음에 상처받는 이들이 생기고 교회를 떠나는 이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내가 못했는데 저 사람은 저만큼 잘해서 상금을 만큼 받아가니 나는 그게 불편하다는 거죠. 이런 교회 안 나오겠다고 떠나는 그런 성도들이 있어서 더 이상 그런 제도조차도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되었다는 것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제도가 좋다 나쁘다를 논하기 전에 누군가의 잘됨을 교회 지체들 간에도 마음껏 축복하고 마음껏 격려하지 못하는 분위기가 되었다는 것. 이것은 내 마음속에 있는 연약함과 아픔을 함께 온전하게 나누지 못하는 상태가 된 교회의 일그러진 모습만큼이나 우리가 아파해야 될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의인에게 은혜롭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이고 또 선한 하나님의 규범이라는 것을 인정해야겠죠.
2절 말씀에 보면 악인에 관해서는 어떻게 대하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이라고 말하죠. 그러면 태형이 합당하다는 것, 태형이 뭐죠? 매질하는 겁니다. 엎드려 놓고 엉덩이를 때리든 아니면 벗겨서 등을 때리든 그런 태형으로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단지 교회 안에서 어떤 치리하는 법의 근거로 삼거나 누군가 잘못이 있다면 때려도 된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자기의 분풀이나 혹은 인간적인 자기 기준을 가지고 정의로움을 행사하는 어떤 수단으로 삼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린 말씀을 통해서 좀 깊이 봐야 합니다. 물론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것을 벌하기를 원하시지만 그 벌함의 중심에는 사랑이 기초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어떤 자기 기준을 가지고 이 사람 잘못했네? 그럼 내가 정의로운 내가 이 사람을 벌해줘야지 라고 하는 정의감에 불타서 무언가 잘못된 것을 벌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형제가 그 잘못을 저질렀을 때 매질을 해서라도 다시 바른 길로 돌아와 내 형제됨과 우리의 하나됨을 회복하고자 하는 사랑에서부터 기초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겠죠. 자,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분명히 때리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이렇게 제한하십니다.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매를 맞는 사람이나 또 매를 때리는 사람이나 그 관계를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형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재판관이 되는 게 아닙니다. 형제가 형제의 잘못을 보거든 형제됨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의 길을 바로잡아주는 것이 이 매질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또 특별히 그 형제를 어떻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40대 이상을 때리게 되면 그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되니 40대 이상은 때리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매질에 관한 말씀이 몇 차례 기록되어져 있기도 하죠. 사도 바울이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았다고도 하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으셨습니다. 왜 여기는 40대까지라고 하고 왜 신약 성경에는 40에 하나 감한 매라고 기록되어 있을까요? 율법에는 40에 하나 감한 매를 때리도록 하는 제한법이 있습니다. 그건 인간의 실수 때문이죠. 숫자를 헤아리다가 잘못 수를 세어서 40대 이상을 때리게 되면 경히 여기는 것이 되니 실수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는 미리 빼두는 겁니다. 그래서 40대까지는 실수로 때릴 수 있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규범을 그렇게 인간의 연약함에 대한 규범으로 제한해서 39대까지만 때리도록 율법에 정하고 있는 거죠.
매에 대한 생각을 좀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고 또 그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는지는 사실 이 본문 말씀에는 명확하게 다 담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초에 공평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공평하신 하나님은 악을 심판하시고 이를 다루심에 관하여서 견고하고 더 정확하게 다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죠. 레위기 19장 36절에 보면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애초에 우리의 삶에 공평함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공평한 세상을 만들고 공정한 사회를, 그 공정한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나라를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공의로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 이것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143편 10절에 보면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러분이 공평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10개가 있을 때 나나 너나 다 5개씩 똑같이 나누는 것을 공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똑같이 나누는 것만을 공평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른이 음식을 10개 놓고 있는데 어른이 있고 아이가 있다면 어른이 먹을 수 있는 분량만큼 한 7개 정도는 어른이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떼어서 주시고 아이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만큼의 삶을 아이에게 주는 것, 이것을 공평이라고 말하죠. 어른이나 애나 다 무조건 5개 이렇게 나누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공의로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기준을 누가 세웁니까? 어른과 아이에게 충분하다라고 하는 기준을 누가 세웁니까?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적게 받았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하나님의 표준과 하나님의 기준 아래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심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공평의 가장 기초가 되는 원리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왜 그 공평한 땅에 나를 인도해달라고 고백했을까요? 하나님이 공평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공평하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공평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첫걸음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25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신명기 말씀도 단지 의로운 사람은 의롭게, 악한 사람은 또 정죄함에 놓이게 하라고 하는 어떤 법에 관한 말씀으로만 우리가 볼 것이 아니라 이 법을 제정하신 그 공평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선하다라고 하는 인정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 되어짐을 지금 결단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 본질을 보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편 17편 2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공평함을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공평함의 기준이 되시는 분도 하나님밖에 없으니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때 내게 주어진 자유로움을 가지고 공평한 삶을, 공정한 삶을 살기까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비단 하나님의 나라에 통용되어지는 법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성경은 우리가 어제도 분명히 보았습니다만 자유에 대한 기초 단위가 가정인 것처럼 성경은 그 공평함과 그 바른 길 가게 하기까지 선은 선으로 악은 악으로 하나님께서 다루어 가시는 원리를 가정에서도 실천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잠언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징계함에 관하여서 가정에서 먼저 다룰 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잠언 3장 11절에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양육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의 잘못을 무마하거나 넘어가거나 없이 하시기는 하시지만 우리에게 은혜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시지만 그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지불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다윗의 삶을 통해서도 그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의 회개를 용서하십니다. 우리아의 생명을 빼앗은 일이나 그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여서 자신의 아내로 취한 것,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용서하셨다고 해서 그에 대한 죄를 그 아무런 대가 없이 지나치지는 않으셨죠. 그 사이에 낳은 아들의 생명을 하나님이 데려가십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대가 지불을 하게 하시는 그런 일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이 나라를 통치할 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솔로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그 아버지 다윗의 그런 믿음의 여정을 통하여서 그에게 나라가 분열되어지는 그 모습을 직접 경험하지는 않게 하겠으나 그 죄악에 대한 대가로 결국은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쪼개어지는 결과는 그들의 몫으로 당하게 하시는 모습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있지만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우리가 감당함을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과 바른 길 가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방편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원리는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실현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잠언 19장 18절에 보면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징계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아버지의 마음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 가지고 자녀에게 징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무엇이 있을 때 징계도 가능할까요? 희망이 있을 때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희망을 두었다면 여전히 그 아들의 삶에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바른 삶을 살아갈 것에 대한 가능성을 여전히 마음 가운데 담아두고 있다면 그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잘못을 넘어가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할 수 있다면 징계하고 또 채근하고 그래서 바른 길 가도록 양육하는 것이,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 부모됨의 삶의 원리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것을 역으로 생각하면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지만 때로 우리의 삶에 징계하신다면 그 징계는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이야기일까요? 여전히 하나님이 나에게 희망과 소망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다루심을 통해서 우리가 낮아지기도 합니다. 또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때로는 겸손을 위해서 하나님의 다루심 가운데 약함을 가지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도 그 약함을 허락하시지 않았습니까? 뭐 하지 않으려고요? 자고하게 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한 방편이었습니다. 과거 그가 그리스도인들을 압제하고 그리스도인들을 감옥에 가두고 죽이는 일을 버젓이 행하면서 살았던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율법과 전통에 누구보다도 탁월한 교육과 훈련을 받았던 사도 바울이 자신의 잣대를 가지고 자신의 규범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해하는 자고함이 있었기 때문 아닙니까? 다시는 그렇게 되지 않도록 그리스도의 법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는 겸손히 살아가도록 그 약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기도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런 겸손함을 가지고 누군가의 삶에 행여 잘못된 모습을 보거나 연약함을 보거든 또 그에게 삶에 이 거룩한 다룸이 있어서 존중하고 온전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권면하는 것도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 꼭 필요한 요소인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의 문화가 자칫 변질될 수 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남의 어떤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볼 때 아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저 마음으로 생각하고 기도만 하고 뭔가 바르게 권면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사실 그걸 잘 못하는 부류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죄의 악에 관하여서 잘못된 믿음의 가치를 선택하는 삶에 관하여서는 말할 수 있어야 하고 또 징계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할 텐데요. 상관없는 말씀인 것 같지만 이 두 맥락의 말씀은 중요한 연관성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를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말렉이 행한 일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아말렉이 행한 일을 하나님이 악이라고 규정을 한다면, 그 죄악 중에 악이라고 규정을 한다면 여러분 그 악함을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차원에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출애굽하여서 길에서 피곤하여 지친 뒤떨어진 노약자들, 약한 자들, 이들의 삶을 아말렉이 와서 약탈해 갔죠. 그리고 전쟁을 걸어왔습니다. 그 약자들에 대하여서 자신의 강함을 가지고 약한 자들을 해하려고 한 이런 모습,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모습으로 볼 때 이것은 분명히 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죄악은요, 비단 약한 자를 괴롭게 하고 그들의 것을 탈취하여서 그들의 생명을 빼앗는 것만을 죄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본질이 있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기에 이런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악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죄악의 본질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죄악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너도 살 수 있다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17절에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이거 왜 기억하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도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너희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때 약한 자들의 것을 너희의 강함으로 탈취하고 빼앗고 힘으로 억누르는 힘의 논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애초에 1절에서 3절에서 하나님은 힘의 논리가 아니라 무엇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다루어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하죠.
존중함과 배려함에 기초합니다. 그런데 너희도 아말렉 사람처럼 힘의 논리를 가지고 약한 자들의 것을 빼앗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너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피조한 사람의 형상을 경히 여기면 너희도 그럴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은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논리로 세상을 살아가려고 할지 모릅니다. 내가 재산이 이만큼 있으니, 내가 사회적인 신분이 이만큼 있으니, 내가 이만큼 나이가 들었으니, 여러 가지 많은 자신의 힘을 과시할 만한 무언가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힘의 논리로 치부하려고 하는 연약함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힘의 논리가 아니라 사랑에 기초하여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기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표준 삼고 여기에 순응하며 이것을 좇아 오늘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백성됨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세상이 말하는 세상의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표준을 따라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정의 안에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하며 우리의 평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자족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정의를 따라 표준을 따라 오늘 감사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니 나의 잣대를 가지고 누군가를 비난하며 비판하며 판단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공동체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죄악에 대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관하여서 그것을 죄악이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게 하시고 누군가의 선함을 볼 때 그것을 격려하고 칭찬하며 함께 연합할 수 있는 온전한 사랑의 모습이 또한 우리에게 있어 하나됨을 이루는 삶이 우리 안에 큰 기쁨 되는 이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이 하나님의 정의로움이 이루어짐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그 말씀에 준하는 삶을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성령이여 우리를 인도하시고 견인하시며 통치하여 다스려 주옵소서. 주께서 그 선함으로만 우리 안에 역사하실 것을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